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만나의 아침입니다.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여전히 무더운 더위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무사히 새 아침을 맞이한 모든 주의 가족들에게 하늘의 은혜와 능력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 생명의 축복들을 누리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께서 저희와 함께해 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말씀 묵상을 나눌 주님의 귀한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오 절로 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아, 여러분들 몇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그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에 직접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그러한 아, 적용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염두에 두고 성경을 같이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오 절로 십이 절입니다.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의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거하시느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도로 능히 존중할 터이나 그러나 너희에게든지 아무에게든지 사람에게는 영광을 구치 아니하고 오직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clears throat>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으로만 아니라 우리 목숨까지 너희에게 주기를 즐겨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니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쓰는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과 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였노라. <clears throat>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그 마음이 흠없이 행한 것이 행한 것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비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오 절로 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 원칙과 원리는 무엇일까요? 자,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아첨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일을 하는 동기가 무엇이 돼야 할까? 아, 이 아첨이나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어제도 말씀을 나눈 것처럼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하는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하는가, 우리의 신앙적 동기가 무엇이 되어야 할지에 대해서 누누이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첨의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하는 것을 하나님이 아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아, 또한 여기 뭐 비슷한 문맥의 말씀입니다. 너에게든지 다른 이에게든지 사람에게는 영광을 구치 아니하고. 그렇죠. 그 신앙적 활동, 삶에 대한 것들이 사람을 향한 영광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만 향한 영광을 위하여 그 삶을 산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우리는 때때로 사람의 영광, 사람의 인정, 사람의 칭찬에 매우 민감합니다. 누가 칭찬해주면 또 현실적으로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아주 뭔가가 된 것처럼 생각하고, 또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고 소홀히 여기면 자신의 자존감을 아주 잃어버리는 그런 연약한 삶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예수를 믿고 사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동기는 바로 하나님의 영광과 또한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보이고 사람에게 칭찬받고 사람에게 영광받으려고 하는 그러한 삶의 목적을 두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칠 절부터 팔 절까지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 되어 <clears throat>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같이. 자, 사실 유모는 무엇을 하는 사람입니까? 젖을 통해서 다른 아이를 기르는 것입니다. 원 부모가 뭐 여러 사정에 의해서 아, 갓난아이에게 이 젖을 제대로 공급하지 못할 때 젖이 풍부한 아, 그러한 여인을 데려다가 젖을 먹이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유모는 자기 자식이 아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한다 할지라도 마음, 마음가짐이 다르죠. 그런데 유모라 할지라도 자기 자식에 대해서는 어떻겠습니까? 물론 젖을 파는 것이 되기 때문에 자기 자식에게 주지 못할 때가 있을지 모릅니다. 자기 자식과 주인의 아이가 울 때 그것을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 할지라도 자기 자식에 대한 애틋한 마음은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모가 자기 자식에게 자식을 기름같이 우리도 사도 바울도 하나님의 교회를 향하여 복음만이 아니라 목까지 내어준다고요. 목숨까지 내어주는 이 정신이 누구의 정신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정신이죠. 예수님의 모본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유모가 직업적 의미에서 아이를 기르는 마음이 아니라 자기 친자식을 기르는 마음으로 교회에서 봉사해야 할 것이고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어야 할 것입니다. 구절에 있는 우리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특별히 여기 너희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과 낮으로 일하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였노라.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면서도 가급적이면 다른 사람들에게 누와 폐가 되지 않도록 하려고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다른 사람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최선을 다하여 복음을 증거하는 사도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배려라는 말로 우리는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누와 폐가 되지 않으려고 하는 것, 나만 좋으면 그만이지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다른 사람이 고통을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삶, 참 중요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멋지고 예절스러운 것은 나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삶에 있다고 하는 것. 여러분들 대화를 나눠도 자기 말만 막 얘기하고 자기 생각만 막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말을 들어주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교회 지도자들에게 왜 우리 말을 들어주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정작 본인들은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는 경향들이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들어주기를 원한다면 여러분도 들어주십시오. 다른 사람의 입장과 상황을 그 입장에 있어서 생각을 한번 해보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옛날부터 입장을 바꿔서 한번 생각해보라 라는 말을 많이 하지요.
자, 여러분 각자가 입장을 바꿔서 한번 생각해 보시게 되길 바랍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그것을 살핀다면 거기에는 사랑과 은혜가 넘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한 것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그만큼 사도 바울은 삶에 대하여 확신과 자신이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일 절로 십이 절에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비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그렇습니다. 사실 부모적 입장이기 때문에 자식을 책망도 하고 권면도 하고 그러는 것 아니겠습니까? 상관이 없다면 무관심하게 내버려 둘 것입니다. 자, 우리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다고 해서 다른 사람의 어떤 실수와 잘못을 지적하라는 게 아니죠. 그들이 바르게 설 수 있도록 서로 권면하고 또한 위로하고 격려하고 하는 일들이 필요합니다. 자, 오늘 주어주신 말씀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원칙들을 좀 정리해 보셨습니까? 그리고 그 원칙들 어떻게 내 삶을 통해서 이렇게 적용해 보려고 하십니까? 나눠진 말씀들이 또 깨달은 말씀들이 삶을 통해 적용되지 않는다면 변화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진정 변화를 원하신다면 오늘 여기 있는 이 말씀들, 그것을 통해서 삶에 적용하는, 도전해보는 그러한 시간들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자, 다른 사람들에게 누가 되지 않는 삶, 배려하는 삶. 오늘 한번 이런 원칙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정해보십시오. 어떻게 하면 그동안 내 중심적으로 생각해왔고 행동해왔던 것들을 이제는 상대 입장에서 접근해 보려고 하는지, 또 어떻게 하면 접근이 될 수 있는지 한번 도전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저도 우리 성도들의 각자의 입장을 좀 더 사리는 하루가 되고자 합니다. 그 입장에 서서 왜 그렇게 생각했을까? 왜 저렇게 생각하지가 아니라 왜 그렇게 생각했을까? 왜 그렇게밖에 이야기를 하지 못했을까? 왜 저렇게 얘기하지가 아니라 왜 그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었을까? 그 입장을 살피는 그래서 그 입장에서 생각하고 그 입장에서 행동을 취하는 그런 하루가 되려고 결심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 오늘 주어진 말씀을 통해서 어떤 삶의 도전들을 이루시겠습니까? 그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여러분들 섭섭했던 것들이 있죠. 저 사람은 저래서 그렇고 나한테 저 사람은 이렇게 해서. 자, 여기 유모가 자기 자식을 기르는 것처럼 자기 자식이 잘못하고 실수해도 유모는요, 품지요. 남의 자식이라면 아마 그것을 사무적으로 대할지 모를 것입니다. 그러나 아비처럼, 친어미처럼 인간관계를 유지한다면 여러분들 함부로 얘기하지 않겠죠? 함부로 대하지 않겠죠? 뒤에서 다른 사람들 욕하지 않겠죠? 왜요? 그래봐야 내 얼굴에 침 뱉기 아닙니까? 그 누워서 침 뱉기라고 얘기하죠. 오늘 한번 그런 결심들을 해보시죠. 불평하지 않기, 남 욕하지 않기, 비판하지 않기. 근데 여기서만 머무르시면 안 되고요. 다른 사람을 따뜻하게 위로해주고 또 권해주고 말, 말이라도 부드럽게 해주는 그런 도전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저 사람은 안 돼 하고 결정해 놓지 마시고 그동안 여러분을 불편하게 만들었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다가서는 하루가 되면 어떨까요? 자, 오늘 하루도 말씀 속에서 한두 가지의 실천사항들을, 적용사항들을 정하시고 그대로 한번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여 기도하시면서 도전해 보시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 저희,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변화시키십니다. 주님의 은혜가 우리 모든 주의 가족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늘, 오늘 주신 말씀이 저희의 삶에 그대로 적용될 수 있도록 그것이 그저 이론이 아니라 삶에 몸에 배이는 삶 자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오 절로 십이 절에 주신 말씀의 원칙들, 그 원칙이 저희를 변화시키는 원동력이 될 수 있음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두